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데가 어디죠?
음, 여기가
여기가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유명하다던 별이 다섯 개!
음, 별이 다섯 개.
장수돌 침대 그 오포 아울렛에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어, 맞아요. 네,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희와 함께 한번 가보실까요?
들어가시죠. 가보시죠. 아, follow follow me 들어와 들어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별이 다섯 개 반가워요.
별이 다섯 개 반가워요.
아, 또 갑자기 새로운 분이 등장하셨어요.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수돌침대의 귀염둥이 주임 이규서 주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삥삥.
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저희가 오늘 여기 처음 왔거든요.
어.
네.
근데 일단 둘러봤는데 궁금한 게 너무 많고 왜 장수 돌침대가 일 등을 매번 그렇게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상도 진짜 많이 받고 그다음에 직접 현장에 와서 보니까 이게 일단 티비로 봤던 거랑 또 느낌이 다르네.
음, 어, 맞아요.
어.
어, 그리고 직접 누워보니까 너무 좋아.
왜 사람들이 돌침대 돌침대 하는지 이해가 돼.
음.
일단은 먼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저희가 다른 돌침대랑 가장 이제 차별점을 둘 수 있는 게 바로 히팅 플로어라는 기술입니다. 다른 돌침대에서 가질 수 없는 기술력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돌침대가 시작이 됐던 거를 따지고 보면 사실 장수돌 침대에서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주임님, 근데 저 히팅플로어 체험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안 될까요?
어머.
<laughs> 그러면 저희 한번 체험하러 가시죠.
어. <laughs>
플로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장수돌 침대만의 고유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히팅 플로어가 어디서 시작이 됐냐 보면은 저희 온돌 문화가 있어요. 온돌 문화에서 시작을 됐고, 보통 일반적인 돌침대가 전도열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저희는 온돌 방식 형식의 복사열 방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네, 열 전도 방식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공간이든지 간에 일정한 온도로 그냥 쭉 가는 거네.
열을 직접적으로 가하는 게 아니라 따로 공간을 두고 열을 이제 간접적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이 고루고루 이제 따뜻해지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아. 음. 그런 뭐 방송 중에 좀 눕기도 좀 그런데 야, 그래도 이게 침대인데 이게 좀 누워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저 아까 다리도 계속
오, 야.
자, 녹는다 녹는다.
너무 고급져.
아니 이게 이게 언니 이렇게 등을 한번 대봐요. 진짜 등이 아래서부터 이 열이 쫙 올라오는데 힘이 점점 빠지면서 누가 수면제 먹인 것처럼
진짜 너무 좋다. 뜨끈뜨끈하게.
잠이 절로 오는.
아니, 회장님께서도 굉장히 젊으시잖아. 엄청 동안이시잖아.
어.
다 이유가 있었네.
언니 저, 저 좀 얼굴 밝아졌어요?
너 원래 밝아가지고.
어떠셨어요? <laughs> 괜찮으셨어요?
너무 좋아.
아, 맞아, 맞아.
어.
역시 장수돌침대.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저희가 한 오 분, 십 분 여기서 딱 누워서 진짜 꿀잠 잤는데 엄청 개운해.
응.
몸이 되게 가볍고.
맞아요. 어, 진짜, 진짜. 이게 등이 따뜻해서 그런가? 잠도 슬슬 잘 오고, 그거 몇 분 잤다고 푹 잔 것처럼.
어. 그러니까 확실히 이거를 체험해본 분들과 안 해본 분들은 정말 다를 것 같아. 그러니까 뭐든 우리도 보기 전에는 사실 뭐 돌침대 좀 딱딱하고 좀 불편할 것 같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잖아.
아, 맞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우리가 너무 푹신푹신한 그런 매트리스 침대에 길들여져 있으니까.
그쵸.
근데 이와 어, 오히려 딱 누웠는데 오히려 매트리스 침대보다 너무나 어,
녹는, 그 치즈가 입안에서 녹는 것처럼.
내 몸이 얘를 원하잖아.
아, I want it.
진짜.
Yes. 그 이거는 손님들 오시면 여기서 다 체험을 해볼 수가 있죠.
네, 모두 체험을 해볼 수 있으시고 저희 저 지금 현재는 저희가 오포 아울렛에 와 있잖아요.
네.
일반 매장을 가셔서 다 체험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먼저 체험을 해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제품이랑 먼저 비교를 해보려고 저희가 타사 제품을 가져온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타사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선을 해서 열선을 만들어 놔요. 일단 이렇게 전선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저희 거- 저희 제품들보다는 전자파에 대한 위험성도 조금 더 높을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 전선에 무거운 석재가 눌리게 돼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고장의 위험도 많이 크게 됩니다.
아,
네.
음.
두껍다, 간격이.
그럼 약간 화재 위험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네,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석재가 무겁다 보니까 이런 전선들이 계속 눌리다 보면 이런 피복들이 벗겨질 수가 있어요. 사- 왜냐하면 계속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움직이고 아무리 석재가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씩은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기 때문에 이게 벗겨지고 나중에는 불이 날 수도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근데 여기 황토를 쓴다라고 하는데 이 황토를 만져보시면 되게 가루 같으실 거예요.
음, 음. 어, 맞아요.
네.
네.
무슨 소금 같은 입자인데?
네, 그렇죠.
응.
이런 황토 같은 경우는 되게 저가의 황토입니다. 네, 황토라고 보기에도 어려운 황토예요.
어,
그래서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황토 제품들이 있는데 그게 바이오볼이라고 하는 다른 제품이 따로 있습니다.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황토볼을 아예 알 크기로 해서 한 요 정도 크기 정도는 돼요.
음,
이 정도 크기로 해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그, 그
큰 게 좋은 거네요.
그치.
기술이죠, 이제.
음,
아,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누구나 만들 수 있지만 그렇게 만드는 건 조금 어렵기 때문에,
그치.
아,
왜냐하면 그게 부서질 수가 있어서 그거를 단단하게 천연적으로 그냥
아,
맞아.
자연적으로 만드는 게 어려운 거죠. 네.
아,
확실히 싼 게 비지떡이야, 진짜. 이게 다 좋은 건 이유가 있어.
예. 아, 아, 저렴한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치. 그러니까 싼 게 비지떡인 거지.
어. 주임님, 그럼 이건 뭐예요?
이제 이게 바뀐 이제 뉴 오스타입니다.
뉴 오스타.
와우.
네.
와우.
뉴 오스타 같은 경우에 한번 눌러보시면은 이제 전원이 이제 딱 들어오는데 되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이제 어르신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들은 없고요. 여러 가지 모드들이 있습니다.
아니, 알람도 할 수 있어요.
수면 모드도 있고, 어, 알람도 있고, 시계, 온도 조절 이렇게 할 수 있고,
어, 모두 캠프?
음.
이게 파란색 광으로 나와서 이 보통 사람들이 수면할 때 이 정도 빛 광일 때 가장 수면에 적합할 수 있는 그 빛 광을 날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오스타 오른쪽에 보시면은 지금 유에스비 포트도 있습니다.
음. 오.
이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게, 수면에 가장 최적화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바로 뉴 오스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단순히 그냥 침대가 아니라 진짜 무슨 아이티 기술의 집약체 이런 느낌이 드네.
똑똑한 침대.
지금 현재 건강침대로 나와 있는 기술 중에 IoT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접목을 하겠다라고 하는 회사들은 굉장히 많지만 접목이 되어 있는 회사들은 찾아보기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장수돌 침대가 이천십오 년도에 처음으로 이 사물 건강침대 처음으로 IoT 기술을
앞섰어.
와, 육 년.
네, 육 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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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년 먼저 저희는 먼저 이 기술을 도입을 해서 지금 벌써 상용화를 시키고 있고, 그리고 이 아이오티가 가장 좋은 점은 바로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육, 육 년이나 앞섰어. 우와. 오, 그럼 밖에서도 할 수
네.
그러니까 겨울에는 아, 빨리 집에 들어가서 이제 예열시켜 놓으면 바로 들어가서 이제 막 쉴 수
있어요? 맞아, 맞아요.
네.
있잖아.
그리고 특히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죠. 어, 내가 침대를, 돌침대를 끄고 왔나? 안 끄고 왔나?
맞네.
그런 거를 고민하시기 전에 그냥 핸드폰으로 어플리케이션 하나만으로도 그냥 클릭을 해서 아, 이걸 껐구나, 켰구나, 그걸 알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 너무
와, 진짜.
굉장히, 네, 굉장히 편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다.
네, 저희 오늘 장수돌침대 광주 오포 방문하셨는데 어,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돌침대에 대한 좀 딱딱할 것 같다라는 편견이 있었는데 직접 누워보고 꿀잠도 자보니까 이제 몸이 정말 개운해지고 이렇게 허리가 아프다는 그런 인식도 이제 사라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혼할 때 혼수로 무조건 돌침대,
맞아.
꼭이에요.
아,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장수 돌침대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 이건 무조건 누워보고 써봐야 돼.
음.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 장수 돌침대의 다양한 정보들을 더 듣고 싶다면 저희 채널 구독,
음.
어, 좋아요.
좋아요, 알람
알람
알람 설정까지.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설정까지!
지금까지 어, 장수 돌침대 역시 별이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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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개!
반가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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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다섯 개.
장수하세. 어어 장수하세. 어어 장수하세 건강하세. 장수는 별이 다섯. 장수돌침대.